가보자. 음. 지금 여기 딱 이거 보고 느끼는 거 뭐야? 여기 차가운 공기, 여기 무슨 공기? 따뜻한 공기. 그치? 어, 그러면서 여기 저, 적운형. 그치? 여기 비 내리겠지? 족강소, 족강비, 뭐예요? 좁고 강한 소나기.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따뜻한 공기니까 여기 따뜻한 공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따뜻한 공기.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 지금 따뜻한 공기지? 그 다음에 여기 무슨 공기? 찬 공기. 이건 무슨 전선인 것 같아? 이거. 어, 그치? 온난전선. 온난전선. 그치? 어, 여긴 찬 공기, 따뜻한 공기. 자, 여기 뭐야? 찬 공기. 여기 따뜻한 공기. 그치? 이거 무슨 전선이야? 한랭전선. 그치? 어, 한랭전선. 선생님, 한랭전선하고 지금 온난전선이 만난 거예요? 어, 만난 거야. 지금, 어, 잘 들어봐봐. 여기를 지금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clears throat> 어디를 A라고 할까? 여기를 A라고 할까? 여기 A, 그다음에 여기를 B, 그다음에 여기를 C 지역이라고 한번 해볼게. 어. 주찬이가 예를 들어서 B에 있다고 보자. 주찬이가 B가 있어. 네가 지금 여기 딱 서 있는 거야. 그런데 지금 이미 바람은 어디서 부는지 알지? 서쪽에서 어디로 부니? 동쪽으로 분다고. 동쪽으로 분다고? 그러면 이미 지금 주찬이는 뭐를 지났어? 지금 이 C 구역을 지났어. 그치? C 구역을 지나서 이제 앞으로 뭐야? A, A 구역이 다가오고 있다고. 그거 이해되니? 음. 여기는 지금 A 지역은 차고 찬바람이 있는 곳이야. 그리고 좁고 강한 비를 내리고 있어. 어, 소나기를 내리고 있고. 여기는 지금 차잖아. 그치? 근데 여기는 따뜻한 공기라고. 따뜻한 공기가 만나서 서로 지금 이런, 이런 전선을 만든 거잖아. 근데 지금 앞에도 마찬가지로 따뜻한 공기가 지나오고 있어. 지나갔어. 음, 따뜻한 공기와 찬 공기 만나서 지금 온난 전선을 만들었단 말이지. 여기는 뭐라 그랬어? 지속적이고 층층이. 지속적으로 뭐야? 어, 어, 지속적인 따뜻, 지속적인 비가 계속 내리고 있고 여기는 강한 비가 내리고 있다고. 그러면 주찬이가 여기서 비는 뭐야? 따뜻한 공기와 기온이 어떻겠어? 어, 높겠지. 그치? 어. 그리고 여기는 뭐겠어? 여기는 좀 뭐야? 기온이 낮고, 그치? 기온이 낮고, 그리고 뭐 하겠어? 지속적인, 지속적인, 어, 지속적인 비가 아니라, 어, 이렇게 좁고 강한 소나기가 내릴 거란 얘기지. 그치? 근데 여기는 따뜻한 공기로서 기온이 높아. 여기는 뭐야? 음, 넓고, 넓고 지속적인 뭐가? 비가 계속 내릴 예정이야. 그치? 어, C 지역에서는. 그럼 이렇게 지역이 넘어가잖아. 그치? 그럼 이렇게 A, B, C 지역 자체가 이렇게 만난 이 상황을 우리가 무슨 기압이라고 한다? 온대 저기압이라고 말을 하는 거야. 자, 이런 온대 저기압이라는 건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이 만나서 A, B, C 구역에, 이런 A, B, C 구역에서 어떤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 그리고 만약에 내가 주찬이가 지금 B 구역에 있다 이거야. 그러면 이미 C 구역은 지났고 이제 뭐야? A 구역이 오겠다는 얘기지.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볼 수가 있어. 한번 봐봐. 이거 선생님이 그림 도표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지금 여기가 이렇게 우리가 지구야. 어, 아니 우리 지도야. 그러면 이 온대저기압 같은 경우는 뭐냐면 <clears throat> 봐봐. 얘네 자체가 차가운 공기하고 따뜻한 공기가 만나서 <clears throat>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이 만나서 온난 저기압을 만든 거거든. 근데 이 세력 자체가 여기서 같이 머물다가 지구의 자전으로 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얘네들이 막 이렇게 움직여지게 돼. 움직여지면서 일렬로 이렇게 전선이 만들어지지 않고 약간 구부러져서 만든다. 여기는 남쪽이잖아. 여기는 북쪽이잖아. 그럼 공기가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갈 거라고. 그래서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려고 할 거고 차가운 공기는 내려오려고 할 거라고. 차가운 공기는 내려오려고 하는 거야. 그치? 그럼 이렇게 따뜻한 공기가 올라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또, 또 따뜻한 공기 온대 저기압. 음, 요렇게 온난전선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거 빨간 거야. 빨간 거다. 그리고 얘네는 밑으로 내려오잖아. 그치? 밑으로 뾰족뾰족. 그치? 어. 이렇게 뾰족뾰족. 어. 이 한냉전선과 온난전선이 가운데서 만났는데 이 지구가 자전으로 인해서 이 세력이 강하다 보니까 이 바람의 세력으로 인해서 지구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전을 하잖아. 어, 자전을 하면서 얘네들이 휘게 된 거야. 어, 그래서 온대, 온난, 어, 지금 뭐야. 온난전선은 요렇게 되고, 어, 그다음에 차가운 한랭전선은 요렇게 되면서 이 요 전선 표시를 요렇게 하거든. 기단 표시를. 음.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온대 저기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렇게 돼 있다가 우리가 이렇게 돼 있다가 세력이 나중에 요렇게 돼 있다가 세력이 조금 더 강해지면서 이 한랭전선 자체가 되게 빠른 속도로 오거든. 그러니까 온대 저, 그러니까 온난전선보다는 한랭전선이 굉장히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 어. 그래서 얘가 빨리 오면서 얘랑 겹쳐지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 음. 선생님 그거 한번 설명해 줄게. 어, <clears throat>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폐색전선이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요, 어, 오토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이게 온대저기압이잖아요. 온대저기압이라는 게 뭐냐면 뒤에서는 뭐가 오고 한냉전선이 오고 그 다음에 어, 앞에서는 뭐가 갔고 어, 온난전선이 갔고 그런 상황을 만들어지는 이 온대저기압인데, 여기서 어떤 상황으로 벌어지냐면 요렇게 구부러진 상태의 온대 저기압 표시가 있었는데 누가 이 한랭전선이 스피드 있게 오다 보니까 온난전선하고 한랭전선하고 겹쳐버리는 거야. 어, 겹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됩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가 지금 그죠? 뾰족뾰족뾰족 한랭전선이었잖아요. 그쵸? 여기는 뭐였습니까? 온난전선이었잖아요. 그쵸? 근데 한랭전선이 빠르게 오면서 이 온대 저기압의 이 표, 어, 온대 저기압에 더 추가적으로 더 빨리 들어온 거야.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섞인 거예요. 이게 한냉. 그쵸? 한냉. 그리고 이게 원래는 뭐였어요? 온난. 온난전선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온대 저기압. 여기 온대 저기압 이 표에서 한냉전선이 쑥 더 빨리 오면서 얘네들이 섞이게 된 거죠. 이렇게. 어. 자, 이거를 여기서 지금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그럼 온대 저기압이 소멸된 거죠. 온대 저기압이 바뀐 거라고요. 왜 그러냐면 한랭전선이 너무 빠르게 진입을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그 지금 이게 섞여버린 거죠. 원래는 이 표가 아니잖아요. 이 표가 맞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폐색전선이라고 해요. 폐색전선이라는 것이 뭐냐면 우리 폐자가 뭐냐면 닫는다라는 뜻이야. 닫는다 혹은 막는다. 어. 폐열병, 뭐 폐자가 들어가는 우리 병이 있거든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뭔가를 막는다, 뭔가를 닫는다라는 뜻이거든요. 한랭전선이 와가지고 온난전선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표가 어떻게 보이는 거냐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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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는 바뀔 수도 있고 똑같이 될 수 있는데 이게 한 팀에 돼 있어. 이렇게 한 팀에 돼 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한 라인에 똑같이, 한 라인에 똑같이. 왜 그러냐면 한랭전, 온난전선에 있던 거에 한랭이 쳐들어온 거니까. 어, 겹친 거니까 이렇게 와가지고. 그쵸? 어, 겹쳐버린 거죠. 막아버렸죠. 그래서 폐색전선이 이렇게 되면서 온대저기압은 소멸하게 됩니다. 어, 근데 선생님 이제 얘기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아까 정체전선 기억나요? 정체전선이 뭐였냐면 봐봐. 정체전선이 뭐였냐면 <clears throat> 장마였잖아. 장마전선. 빨간 걸로 하지 말고. 여기는 찬바람이 와. 그치? 여기는 따뜻한 바람이 와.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어떻게 된 거야? 얘네들이 한 번 차가운 바람이 강하게 밀면 여기 따뜻한 바람이 강하게 밀고 찬바람, 강한 바람, 찬바람, 강한 바람 이렇게 서로서로 세력이, 그쵸? 서로 세력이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쵸? 왔다 갔다. 음. 이걸 우리가 뭐라 그래? 정체전선이었다고. 장마전선.
그러니까 비를 많이 내렸어. 근데 얘는 무슨 전선이야? 폐색 전선이라는 건 뭐야? 온대 저기압에서 소멸될 때 이런 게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한냉전선이 너무 빠르게 와가지고 섞어버린 거죠. 여기서 이렇게. 어, 한꺼번에 한 띠에 한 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걸 뭐라고 한다? 폐색 전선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우리 학습지 한번 학습지를 가면서 설명을 하면 조금 이해가 될 겁니다. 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이해 못할까 봐 내가 좀 걱정이 좀 되는데. 자, 이게 전선면하고 어, 자, 요거. 어, 그럼 여기서부터 들어가 보자. 음, 전선. 전선면. 요 단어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잘 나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해를 꼭 하시고 교과서에 잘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서 또 이제 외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선면. <clears throat> 전선면이. 이게 전선이잖아요. 이게 한랭전선이고 이건 뭐예요? 온난전선이잖아요. 그러면 기단과 기단, 그러니까 즉 뭐냐면 공기덩어리하고 공기덩어리가 서로 다른 세력이 만났죠. 공기덩어리하고 공기덩어리가 서로 다른 게 만났죠. 그쵸? 그러면 성질이 뭐야? 다른. 다른 두 기단이 만나 생기는 경계면. 이거를 뭐라고 한다? 전선면이라고 한다. 자, 전선이라는 건 뭐냐면 이 전선면이 뭐하고 만난 거냐면 지표면. 전선면과 지표면이 만나는 경계선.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이게 지표면. 여기, 여기. 경계선. 그쵸? 여기, 여기, 여기. 여기를 전선면이라고 합니다. 전선의 종류는 한냉전선과 온난전선 나왔습니다. 자, 한냉전선 볼까요? <clears throat> 좀 위로 올릴게요. 해보겠습니다. 차가운 세력이 조금 더 강한 거. 온난전선도 따, 따뜻한 세력이 좀 더 강한 거죠. 그쵸? 전선면의 기울기가 어떠죠? 굉장히 급하죠. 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적운형이 아래 위로 이렇게 층층, 층층이 아니라 이렇게 적재된 것처럼 아래 위로 높이. 그래서 요 구간만 전선 뒤로, 전선은 이렇게 가니까 전선 뒤로 좁고 강한 비가 난다고 했잖아요. 적운형이죠. 쌓을 적자라고 했잖아요. 쌓을 적자. 이렇게 이렇게 쌓고 여기도 또 쌓고 여기 이렇게 쌓고 어, 위로. 음. 비의 형태는 뭐라 그랬어요? 좁강소, 좁은 지역에 강한 소나기. 소나기 비. 좁강소라고, 속강소라고 했고요. 기온은요, 전선이 통과하면 무슨 공기가 계속 오고 있어. 이게 전선이잖아. 이게 전선이 통과했어. 그럼 여긴 또 뭐가 와? 찬 공기가 계속 오고 있죠. 기온이 하강됩니다. 전선 이동 속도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입니다. 어, 그리고 기후 자체가 뭐냐면 아까 말했죠? 요렇게, 어, 요렇게, 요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란색이야. 음.
자, 온난전선. 얘네들 뭐야? 되게 따뜻한 공기 무리 자체가 굉장히 어, 큰 무리예요. 따뜻한 공기가 뭐하니까? 이 가벼우니까. 가볍지만 또 무거우니까. 가, 왜?